그리고 해열제 같은 경우 종류가 참 많잖아요. 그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그 종류에 따라 사용 방법을 잘 모르고 그냥 복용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해열제는 우리가 쓸 수 있는 약 중에 가장 좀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는 약 중에 하나예요. 두 가지 해열제를 보통 쓰는데요. 타이레놀 계열 해열제가 있고, 이제 부루펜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뭐 맥시부펜이라고 부르기도 한 NSAID 계열 해열제가 있어요. 그 두 가지를 번갈아 가면서 쓰는데요. 이제 대표적인 부작용이 타이레놀은 이제 간 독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한 가지 가지고는 최대 4번 정도까지 쓸 수 있는 걸로 돼 있는데 4번을 넘어서서 6번, 8번이 넘어가게 되면 그때는 애기 간독성 걱정을 해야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이제 그 횟수를 한 번이라도 줄이려고 이제 타이레놀 계열, 부루펜 계열 돌아가면서 먹는 거고, 그 다음에 부루펜 계열, NSAID 계열은 위벽에 좀 손상을 일으킬 수가 있는 걸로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뭐 그렇다고 그거는 이제 뭐 간독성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능한 한 그 횟수를 좀 적게 먹을 수 있게 하고, 또 아기에 따라서는 이 해열제 좀 더 잘 듣고 이 해열제 좀 덜 듣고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방법, 해열제 두 가지와 물찜질 세 가지를 병용해서 잘 활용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처음에는 이제 사실 아기가 울고 이제 당황스러우니까 먹이기도 하는데 나중에 이제 그런 설명을 또 들어요.
네.
아, 열이 나는 이유는 몸의 병균과 싸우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열을 내줘야 된다. 그래서 인위적으로 열을 내는 건 좋지 않다. 뭐 이런 또 의견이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일단 열이 난다는 거가 이제 머리 중추에서 이제 열을 조절하는 기능을 잃어서 바이러스 때문에 잃어서 발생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열은 이제 적극적으로 낮춰주는 거를 우리는 이제 목적으로 합니다. 물론 이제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열에 약한 바이러스들이 있어서 몸에서 열이 날 때 빨리 호전된다는 그런 얘기도 있기는 한데요. 근데 응급실에서 봤을 때는, 응급의학과 입장에서 봤을 때는 열경련이나 이런 부작용, 그다음 탈수에 대한 부작용이 더 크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열은 좀 적극적으로 조절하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